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산타만 있던 크리스마스, 산타만 있던 크리스마스. 사람들은 왜 모를까 예수님 태어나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주님 오신 날, 구세주가 태어나신 날, 즐거운 이날 크리스마스. 예수님 태어나신 날, 말구유 위에 나신 날, 모든 만물 기뻐 찬양해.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 널리 전하세 세상에 기쁜 소식을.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모두 다 기뻐 경배해. 구원이 있는 크리스마스, 주님이 있는 크리스마스.
구세주가 태어나신 날, 즐거운 이날 크리스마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요절 말씀 기억하나요? 선생님이 평범함과 당연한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했어요. 요절 말씀 한번 기억해봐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이에요. 지난주 22일 동안 해보자고 한 게 있었어요. 뭐였지요? 감사일기 쓰기였죠. 우리 친구들 잘 쓰고 있나요? 지난주에 2학년 어떤 친구가 선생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준 감사일기예요. 친구의 감사일기 내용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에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써 있었어요. 선생님이 읽어보고 너무 감동을 먹었어요. 하나님도 아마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친구들도 포기하지 말고 감사일기를 쓰기 바래요. 친구들은 12월이 되면 가장 기다리는 날이 언제인가요? 맞아요. 친구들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려요. 왠지 행복할 것 같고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 날을 말이에요. 그러면 친구들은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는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그리스도. 그리고 마스는 미사 예배라는 뜻이에요. 그럼 예수님을 예배한다는 뜻이겠죠? 그럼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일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의 태어나신 생일날이에요. 그럼 진짜 예수님이 12월 25일에 태어나신 걸까요? 사실 예수님의 진짜 생일은 아무도 몰라요. 로마에서 기독교를 국교로 할 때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로 12월 25일을 정한 거라 우리가 12월 25일을 예수님의 생일을 기념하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 생일이 12월 25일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태어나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우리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경 속으로 고고고.
이스라엘의 나사렛 마을에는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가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잘 믿었고 착한 마음씨를 가진 여자였어요.
어서 부모님께 가져다 드려야겠어. 부모님이 배고프실 거야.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을 잘 도와주었고 모두 착한 마리아를 좋아했어요. 마리아에게는 결혼을 약속한 남자가 있었는데 바로 요셉이었어요. 요셉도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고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은혜를 입은 여자여, 기뻐하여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게 무슨 소리지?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걸까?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를 특별히 선택하셨다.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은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네? 제가 아기를 갖는다고요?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기를 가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성령이 너에게 내려오시고 그분의 능력이 너를 덮어줄 것이다. 너에게 태어날 아기는 모든 사람을 구원할 구세주이시다.
감사합니다. 저는 주님의 종이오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스라엘 나라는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을 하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마리아는 요셉을 찾아갔어요.
요셉, 할 말이 있어요. 사실은 제가 아기를 가졌어요.
나하고 약혼을 해놓고 아기를 갖다니 무슨 말을 하는 것이오?
요셉, 제가 가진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천사가 나타나서 제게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거라고 말했어요.
마리아, 어떻게 아기가 그냥 생긴단 말이오? 요셉은 고민이 되었어요. 마리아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말도 안 돼. 마리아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나하고 결혼을 약속해놓고 다른 남자의 아기를 갖다니!
내가 소문을 내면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겠지. 착한 마리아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야? 그냥 내일 아침 조용히 파혼해야겠어. 요셉은 마리아와 조용히 파혼하기로 생각했어요. 그날 밤이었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걱정하지 말아라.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마리아의 말이 사실이었어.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는 같이 자지 않았어요. 몇 달이 지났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다 되어가고 있었어요.
여봐라!
네?
모두 자기 조상들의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등록하도록 하여라.
로마의 황제는 세금을 더 걷기 위해 이름을 등록하라고 했어요. 요셉의 고향은 베들레헴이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떠나야 했어요. 마리아, 괜찮겠소? 아기를 낳을 때가 다 되어가는데 베들레헴에 가야 하니.
걱정 말아요, 요셉.
베들레헴까지 여러 날을 걸어서 가야 했어요. 마침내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할 즈음에 마리아는 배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배 아파요. 아, 요셉, 아기가 나오려나 봐요. 배가 아파요.
마리아, 조금만 참아요. 내가 빨리 방을 구해보겠소. 계십니까? 계십니까?
누구요?
방을 좀 빌릴 수 있습니까? 제 아내가 아기를 낳으려고 해요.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방이 한 개도 없어. 다른 데로 가보시오.
계십니까?
미안하지만 방이 없어요.
미안해요.
아, 저 미안해요.
계십니까?
왜 그러시오?
빈 방 하나 있습니까? 제 아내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습니다.
방 없어. 지금 이 마을에 빈 방을 구할 수는 없을 것이오.
아, 제발 좀 도와주세요. 우리 아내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사정은 안 됐지만 보시다시피 빈 방이 하나도 없어. 저 옆에 마구간이라도 쓸 거면 쓰시구려.
아, 네, 감사합니다.
배 아파요.
요셉은 마리아를 데리고 마굿간으로 갔어요.
배 아파요.
마리아는 마굿간에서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를 말구유에 뉘어놓았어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었어요. 그 시간 베들레헴 근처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이보게, 저기 좀 봐.
저기 뭐지? 갑자기 하늘에서 눈부신 빛이 내려와 그 사람들을 둘렀어요. 무서워, 저게 뭐야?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아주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다.
기쁜 소식이라고요?
오늘 밤 베들레헴에 너희를 구원할 구세주가 태어나셨다. 그분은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우리를 구원할 분이 태어나셨다고요?
그렇다. 너희들은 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그것이 너희에게 주는 증거이다. 어서 가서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리거라.
갑자기 천사와 함께 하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천사가 말한 것이 진짜인지 확인해보세.
그래, 정말 말구유에 아기가 있는지 보자고.
맞아, 가서 직접 빨리 확인해보자고.
목자들은 베들레헴에 갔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가 있는 마굿간을 찾아내었어요.
진짜야, 말구유에 아기가 있어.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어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구세주가 태어났다고 전했어요. 멀리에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이 있었어요.
저 별 좀 봐. 특별한 별인데?
저건 왕이 태어났다는 징조인데?
별이 움직이네.
우리 저 별을 따라가서 왕을 찾아가 축하해줍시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별을 연구하는 세 명의 박사들은 귀한 선물을 들고 별을 따라 나섰어요. 별은 베들레헴으로 왔고 그 별이 멈춘 곳은 바로 마굿간이었어요.
어? 왜 별이 마구간에 멈추는 거지?
말도 안 돼! 새로운 왕이 마굿간에서 태어나시다니!
어서 들어가 봅시다.
박사들은 마굿간 안에서 아기 예수님을 보았어요. 박사들은 왕께 드리려고 준비해온 선물을 드렸어요.
이것은 황금입니다. 왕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것은 아주 귀한 몰약입니다. 왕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것은 아주 좋은 향수입니다. 왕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박사들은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아기 예수님께 드리고 경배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이렇게 이 땅에 오셨답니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죠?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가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을 알려주겠다고 했어요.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다고 말했죠. 천사가 알려준 기쁜 소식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왜 모든 사람에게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일까요? 모든 사람에게는 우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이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인가요? 아들을 낳은 마리아나 요셉에게만 기쁜 소식은 아닐까요? 그건 예수님이 왜 태어나셨는지를 알면 알 수 있어요. 하늘과 땅과 온 세상과 사람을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성경책 맨 처음에 하나님은 기록해 놓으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지만 또 사람들을 위해서 천국도 만드셨어요. 그곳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또 하나님과 함께 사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함께 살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죄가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3장 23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은 너무 사람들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셔야만 하셔요. 우리 소돔과 고모라도 죄 때문에 심판받은 걸 알고 있죠? 노아의 홍수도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홍수의 심판을 받은 걸 알고 있죠? 우리 모두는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되어 있다고 나와 있어요. 우리 모두는 죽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 모든 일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야만 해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한 우리가 한 모든 말, 생각, 행동들이 하나님 앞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책들이 있대요. 계시록 20장 12절에 보니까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계시록 2장 18절에 보면 천국에 가지 못하는 죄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죄들을 기록해 놓았어요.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비겁하고 믿지 않는 자, 악을 행하는 자, 살인하고 음란한 자, 무당, 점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에게는 유황이 타는 불못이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저기 살인하고에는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하나님은 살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 악을 행하는 자, 미워하는 자, 무당, 점치는 자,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이 지옥에 갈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또 형제에게 화를 내는 사람, 형제에게 나쁜 말하는 사람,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라고 마태복음 5장 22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친구들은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본 적 있나요? 또 다른 사람에게 나쁜 말을 해본 적 있나요? 다른 사람에게 바보라고 말한 적 없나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실 때는 지옥에 갈 죄라고 말씀하셔요. 어떤가요? 나는 죄가 없어요 라고 말할 자신 있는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자신 있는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책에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다투고 욕하고 거짓말하고 욕심부리고 화내고 불순종하고 도둑질하고 친구 놀리고 음란한 우상숭배한 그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 있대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자신 있나요? 하나님, 저는 죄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천국에 당연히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자신이 있나요? 로마서 3장 10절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죄 때문에 지옥의 심판을 받아야만 해요. 그 지옥은 한 번 들어가면 영원히 나올 수 없는 무서운 곳이에요. 마태복음 9장 48절에 보니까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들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저 구더기는 벌레를 말하는 거예요. 벌레들이 사람을 파먹는데요. 파먹고 이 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다고 되어 있어요. 지옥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마태복음에 보면 손이 죄짓게 하면 손을 잘라버리고, 발이 죄짓게 하면 발을 잘라버리고, 눈이 죄짓게 하면 눈을 뽑아버리고서라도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지옥에 가야 하는 우리를 구원해 줄 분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직접 이 땅에 오셨어요. 내가 직접 사람들을 구하러 가야겠어. 내가 직접 하나님인 걸 알 수 있게 미리 적어놓고 가야겠어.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전에 어떻게 보내실지를 미리 적어놓으셨어요. 아주 오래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미리 적어놓으신 거예요. 이사야 9장 6절에 보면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아기의 모습으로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올 거라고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또 이사야 7장 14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 말은 하나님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거라고 미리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도 적어 놓으셨는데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이 말씀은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지옥에 갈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천국에 가는 길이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계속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나를 보내신 것이다. 이렇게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요절 말씀을 한번 다시 기억해봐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오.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맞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우리를 구원받게 하려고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는 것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 또 예수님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생긴 것에 기뻐하는 날이에요. 우리들교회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 선물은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에요. 이 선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마음에 예수님을 모신 사람만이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최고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선물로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도 최고의 선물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로 맞이해요. 예수님을 맞이해요. 감사로 찬양해요.
그 사랑을 찬양해요. 감사로 맞이해요. 예수님을 맞이해요. 감사로 찬양해요. 그 사랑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보내주신 감사해. 그 사랑에 감사해. 예수님 태어나신 감사해. 생명 주신 감사해.
독생자 보내주심 감사해. 그 사랑에 감사해.
예수님 태어나신 감사해. 생명 주신 감사해. 생명 주신 감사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